얼음새꽃, 김미화. 겨운의 차가운 얼음 속살 속, 남아 혼자 봄인 줄 울고 있어요. 당신 얼굴, 너무나도 보고 싶어서, 제가 너무 서둘렀나요? 당신 마음 알기 전에 내 마음 들킨 건가요? 오는 길은 망설였어도 가는 길은 너무 쉬워요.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. 다시 한번 사랑해줘요. 가장 먼저 피었다가 가장 먼저 시들어버린 가슴 아픈 얼음새 꽃 이상입니다.